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라고 하는 이 대림절, 이 기간에 다시 한번 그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사야 선지자의 이 외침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기다려야 할지, 그리고 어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지를 한번 되새겨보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희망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은요, 태양력을 가지고 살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력에 의해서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일상을 살아갑니다. 교회력이 뭐냐? 죄악 세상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하나님의 구속사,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죄에서 돌이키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가는 삶의 모습을 구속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 내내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생각하고 되새기고 하나님의 구속사에 맞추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게 교회력에 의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는 그래서 인류 역사 속에서 아주 구체적인 사건들로 나타나는데 성탄의 사건입니다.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신 사건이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사건, 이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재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되새기고 기억하면서 살아가라고 이 교회력을 우리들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대림절을 지키는 이 의의는 세 가지로 정의해 볼 수가 있는데, 제일 먼저는 뭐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의 성탄을 회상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말씀과 영으로 새롭게 임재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정의는 마지막 날 영광스럽게 재림하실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정신으로 우리들은 대림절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받았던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지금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인하여서 그 영의 눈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말일에, 즉 끝날에 있어 일어날 일들을 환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세상의 끝날에 있을 메시아의 시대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대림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 이것을 깨닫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살던 시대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고 이사야가 그 백성들에게 외쳤던 그 외침 속의 교훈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가슴 속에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일 먼저는 우리는 대림절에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승리하심을 믿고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선포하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산이 가장 높은 산이 될 것이고 온 세계가 여호와 하나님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고, 물론 그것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언제요? 말일, 끝날에 이루어진다. 이 끝날, 말일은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때는 지금은 숨겨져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결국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모든 나라, 모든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확연하게 알게 되어져서 모두가 여호와의 전에 그리고 여호와의 산에 모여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삼 장 삼 절 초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이방 사람들이 여호와께 모여드는 그 이유는 삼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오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유다와 예루살렘, 이 유다와 다윗 왕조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세계 역사가 이렇게만 된다라고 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네들에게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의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와 이방 사람들이요, 예루살렘을 우습게 봅니다. 하나님의 산 시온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하찮게 여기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식자가 먹잇감 노리는 것처럼 호시탐탐 집어삼키기 위해서 엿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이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은요, 오히려 이사야를 향해서 참 현실 감각이 없구나, 참 한가한 이야기하고 앉았다. 그네들은 아마 들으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끝날에 일어날 일을 왈가왈부할 때가 아니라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구체적인 정책들을 모색할 때다. 외교 정책을 잘 수립을 하고 군사력을 증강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떻게 해서든지 이 주변의 패권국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내야지. 지금 한가롭게 아직 오지도 않은 끝날의 이야기를 한다는 게 지금 도대체 현실 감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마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있는 이 당시 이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렇게 말씀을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직 현실로 다가오지도 않은 이 여호와의 승리를 지금은 말할 계제가 아니다 라고 그네들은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누가 옳습니까? 여호와의 승리를 믿고 기다리는 이사야의 주장이 옳습니까? 아니면 국가를 누란의 위기에서 건져낼 구체적인 방안들을 찾는데 심혈을 기울여야 된다, 이 주장이 옳겠습니까? 각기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주장들이지요. 이사야가 여호와의 승리를 말한다고 해서 그냥 두 손 다 놓고 가만히 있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준비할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겠죠. 문제는 뭐냐? 역사의 주인이 누구냐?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의 차이라는 겁니다. 당시 정치인들은 앗수르를 비롯한 여러 패권 국가들의 그네들에 의해서 이 역사가 주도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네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네들의 눈치를 봅니다. 반면에 오늘 이사야는 그 앗수르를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힘이 강하지만 결국 그네들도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인 거죠. 그런 국가들이 힘이 있을 때에는 어떤 큰 힘을 발휘하겠지만은 결국에는 다른 힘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 그런 패권 국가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지금의 강대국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이걸 지금 외치는 겁니다. 누가 옳습니까? 당시 모두가 벌벌 떨었던 이 앗수르를 이사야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때에는 그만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험이 있었어요. 거룩한 체험, 누미노제에 대한 체험이 있었던 겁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소명의 장면입니다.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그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는 찬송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육 장 삼 절에 보니까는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스랍들이 날아다니면서 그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 광경을 목격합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섰던 이사야는, 아, 나에게 화가 임할 것이구나, 나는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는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왜냐? 입술이 부정한 사람으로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실존을 완전히 부정할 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경험, 거룩함의 경험, 이 누미노제에 대한 경험을 이 이사야는 가졌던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현실 속에서 이사야는 앗수르라고 하는 그런 신흥 강대국에 대해서 휘둘리지 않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생각들이 복잡하셨을 겁니다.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이사야의 외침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점에서 과연 우리는 어떠한 신앙의 자세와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고 서야 되느냐. 오늘 이사야와 같은 거룩한 하나님을 체험하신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을 더욱더 견고하고 더욱더 확실하게 붙들고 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의 시대, 우리의 삶, 우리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흩어지는 교회로서 이 사명을 기억하면서 이 시기를 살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흩어지는 교회라고 하면 이 말뜻이 뭐냐면, 이렇게 지금 예배에 모였던 우리 성도님들이 일상으로 돌아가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직을 수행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을 연결하고요, 이 땅의 평화와 정의, 용서와 사랑, 그리고 신령한 기쁨으로 채워나가고 변화시키는 역사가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요, 흩어지는 교회, 그러니까 마치 모래가 바닥에 흩뿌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보냄을 받은 교회, 이렇게 다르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모이는 교회가 중요합니까? 흩어지는 교회가 중요합니까? 즉 보냄을 받은 교회가 중요합니까? 보편적으로 우리는 모이는 교회에 비해서 흩어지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명 또한 감당하지를 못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대부분의 성도가 주일 하루의 신앙은 참 좋은데 나머지 육 일 동안의 신앙은 무기력하고 무감각, 무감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회적인 책임도 감당하지 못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긍정적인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사회에 누를 끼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모이는 교회는 흩어짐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흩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모임의 결과입니다. 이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을 함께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믿음을, 행함을 드러내면, 드러내지 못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믿음을 행함으로 드러내야 되는 것이죠. 개인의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사회에 나가서 이 사회를 구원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직을 수행하는 교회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의 나라를 연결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예수님이. 그리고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들을 중간에서 연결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변화가 됐습니다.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매주, 매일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은혜, 변화된 우리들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제는 연결시키는 작은 예수가 되고 그 연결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들이 변화시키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 흩어지는 교회, 보냄을 받은 교회를 이상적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목하고 다투고 분열되는 이러한 현실 앞에서 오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나뉘어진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서 서로가 서로를 연결할 수 있고 화해하고 일치하고 연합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보냄을 받은 교회로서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지금 이 대림절을 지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긴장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향해서 네 탓이다 내 탓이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이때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되겠느냐? 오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고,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그러한 삶 속에, 그러한 시대 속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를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 놓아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와 같은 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참 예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찰과 창, 칼과 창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이사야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오늘 본문이죠. 이 말씀과 이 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이사야와 미가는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거의 똑같습니다. 약간의 단어나 문구만 다를 뿐이지 전체적으로는 선포하는 내용이 같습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요, 이 보습과 창을 이야기한 다음에 다음의 말을 덧붙였습니다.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당시 고대인들에게는요, 이 전쟁은 두려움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패권 국가들은 두려움 자체였습니다. 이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현실 속에서 평화로운 일상이 보장된 세계를 하나님께서 이루실 미래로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는 일단 무기를 다 녹여서 농기구를 만들자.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상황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모든 문명, 모든 분야에서 극치를 달리고 있는 이십일 세기입니다. 이 시대에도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이 외침은요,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칼에, 창에 더 매달려서 살아갑니다. 모두가 강제적인 힘으로 다투고 있습니다. 다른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방 예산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오십구조 사천이백사십사억입니다. 여기에 이 예산을 반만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달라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오십 퍼센트가 너무 많다 그러면은 한 삼십 퍼센트만. 그 돈이 얼마냐? 십칠조 팔천억 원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비유로 한번 설명해 본다면 연봉 삼천만 원을 줄 수 있는 일자리를 오십구만 삼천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교육과 복지의 질을 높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 현실적인 프로, 이것이 현실적인 프로젝트가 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겠죠. 국방 예산을 줄여가지고 무기를 구입하지 않고 무기를 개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군사력이 그래서 약해진다라고 한다면 이건 불보듯 뻔한 거 아니냐. 강대국들을 더 의존하다 보면은 간섭받게 될 것이고 눈치를 봐야 될 것이고, 특별히 지금 우리는 이 북한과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호전적인 북한을 과연 맞설 수 있겠느냐. 그래서 복지를 정책하고 다른 것들을 해보려다가 오히려 국방력이 약해지다 보면 그 실현하려고 하는 복지 자체를 시도조차도 하지 못하고 물거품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참 일리가 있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말씀이, 이 호소가, 이 외침이 지금 우리들에게는요 현실화되기가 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사야가 이 시대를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낭만적인 이상주의자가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나라의 현실, 이 국제 정세도 정확하게 꿰뚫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정치와 군사 문제를 직접 거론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실 일의 비전을 지금 우리들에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보습과 낫의 이야기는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은 죽었다 깨도 그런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 능력이나 의지가 없습니다. 아예 관심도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관심 밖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그 일이 바로 우리의 궁극적인 현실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지금 신앙을 지키고 우리가 견디고 살아가게 하는 힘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하나님이 이루실 소망, 이 약속을 붙들고 오늘 우리는 지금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타협하지 않고 그 믿음의 길을 걷기 위해서 모든 수고나 모든 고난을 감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람을 두렵게 하고 평화를 파괴하는 칼과 창이 없는 세계가 오고 있다. 이 설렘과 희망이 지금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동력 아닙니까? 이 소망의 약속이 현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뭐가 현실입니까? 우리가 지금처럼 견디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을 살아가면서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 외침을 오늘 우리들은 다시 한번 깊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기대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린 제단 장식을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요, 대림절이 오면 네 개의 초를 켭니다. 첫째 주에 짙은 색 보라색, 그리고 그 보라색이 점점 옅어집니다. 그래서 네 번째 주일에 가면 흰색에 가까운 이 초를 켭니다. 왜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초로 어둠을 밝히겠습니까? 아마 제단에 우리가 장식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제단에는 두 개의 촛불이 켜져 있을 것입니다.
이 대림절의 촛불을 켜는 이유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런 전통을 단순한 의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왜 세상의 빛이냐라고 하는 실질적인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사야는 칼을 보습으로 만들고 창을 낫으로 만드는 놀라운 일들이 그 여호와의 빛에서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생명의 빛으로 경험한 저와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더 큰 세계를 알게 될 거라는 것이죠. 바로 뭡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이 대림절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한 소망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는 그런 기다림의 시간, 기다림의 절기가 되셔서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작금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좌로 우로 또 내가 가졌던 확신을 흔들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이 외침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맴돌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게 되고 더 견딜 수 있는 그 힘을 공급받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